루크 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 크레숑 12월 첫째 주 따뜻해요 추워요입니다. 이번 주에 필요한 교재는 디자인북 응용미술 1과 아트북입니다. 미술재료는 크레파스, 물감, 붓을 준비해주세요. 지난 시간 디자인북 응용미술 1에서 살펴보았던 나이아가라 폭포를 회상하며 이번 시간에는 겨울철 스키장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북을 살펴보기 전에 선생님들께서는 빨간 계열의 색종이와 푸른 계열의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아이들에게 보여주며 색을 통해 다양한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따뜻함이 느껴지는 빨강, 주황, 노랑과 차가움이 느껴지는 파랑, 초록, 보라를 보며 뜨거운 불이나 햇빛, 바다나 얼음 등 색깔에서 느껴지는 아이들의 생각과 느낌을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어 봅니다. 디자인북을 펼쳐 추운 겨울날 스키를 타고 있는 페이지로 여행을 떠나봅니다. 어떤 날씨가 느껴지는지, 스키를 타고 있는 친구들의 기분이 어떨지 자유롭게 상상해보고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스키를 타고 있는 친구들은 어떤 색깔과 무늬의 옷을 입고 있는지 자세히 관찰해보고 따뜻해 보이려면 어떤 색의 옷을 입으면 좋을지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어 보며 여행을 마칩니다. 디자인북에서 겨울철 날씨와 옷을 살펴보았다면 이번에는 아트북에서 겨울철 날씨를 옷의 색깔로 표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북 활동지에는 같은 모양의 옷 두 벌이 스케치되어 있습니다. 따뜻한 색의 크레파스로 왼쪽에 있는 옷을 색칠해봅니다. 크레파스에서 붉은색 계열의 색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차가운 색의 크레파스로 오른쪽에 있는 옷을 색칠해봅니다. 크레파스에서 푸른색 계열의 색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따뜻한 색과 차가운 색의 옷을 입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표현해보세요. 재미있는 표정의 친구들을 그려보도록 합니다. 흰색 크레파스로 눈을 그린 후 진한 색깔의 물감으로 배경을 칠해 완성합니다. 크레파스로 색을 칠할 때 손으로 문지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크레파스가 번져 작품이 지저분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2월 2주차 트리를 장식해요 수업을 진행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디자인북 빛놀이 4와 아트북, 크레파스, 물감, 풀을 준비해주세요. 루크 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과 함께 즐거운 디자인 수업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